어떻게 만들어진 학문이냐. 잠깐만 얘기를 하면. 우리가 북극성이 있으면 북두칠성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이게 북두칠성이 돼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5배 지나가면 이게 북성입니다. 그리고 북극성, 우리는 옛날에 이걸 갖다가 북신이라고 불렀어요. 여기서 또 설정이 나갑니다. 북신하고 북극성하고 다릅니다. 이 설정 분명히 가자고요. 무슨 얘기냐면은 여기서 5배 가면은 이 자리가 북신 자리예요. 뭐냐면 그게 북신 자리는 뭐냐면 우리 지구가 움직이는 중심점이라는 얘기죠. 중심점에 저기가 중심점이라면 누가 알겠어요? 모르죠. 그러니까 거기 옆에 있는 별을 가지고 저 별이 북성이다 했어요. 요 근처에 있는 거 가지고 북성이다. 그러니까 별을 한 지층이야. 그러니까 북극성은 우리가 세상이 바뀌면 듯이 북극성은 바뀐다고요. 그러니까 5,000년 전에 북극성하고 우리 지금 북극성하고 앞으로 5,000년의 북극성하고는 북극성 달라요. 근데 북신의 자리만큼은 어때요? 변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이것이 바로 이치의 자리고 이치고 이것이 현상이에요. 늘 이거 구분해야 됩니다. 아까 이거 똑같습니다. 아까 시간 할 때 그 하는 이치가 이치라는 게 있어요. 이치는 변하면 안 됩니다. 절대 변하는 거 가지고 논하는 게 아닙니다. 이치는 뭐 쉬워요. 우리가 알다시피. 예. 그런데 이 현상은 변해나간단 말이에요. 예. 이게 북극성인데, 근데 뭐냐면은, 이 운기하고 설정이 어떻게 되냐면은, 이 북극성은 아다시피 이 별들은 전부 다 항성입니다. 항성. 그러니까 움직이지 않는 별이죠. 원래는 이 별들도 움직인다고 그럽니다. 옛날에 우리 학교 다닐 때는 별은 다 항성이라고 배웠어요. 움직이지 않는 별로. 근데 지금은 또 이제 발전해가지고 또 달라지고 항성도 움직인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런데 움직이는데 워낙 멀으니까 움직이지 않는 것이 보일 뿐이다. 이제 한 단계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이 별들은 전부 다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않는데 무슨 얘기냐면은 이 북두칠성은 하루에 한 바퀴 돕니다. 딱 정확히 하루에 한 바퀴 돕니다. 왜 하루에 한 바퀴 정확히 도냐? 지구가 한 바퀴 돌거든요. 이렇게 있으면 지구가 하루에 한 바퀴 딱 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얘는 가만히 있으니까 자연히 하루에 한 바퀴 딱 도는 겁니다. 북성. 그래서 북두칠성은 하루에 꼭 한 바퀴 돕니다. 그러니까 북극성만 딱 보면은 어떻게 했어요? 시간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 모양을 보면 계절을 알 수가 있어요. 시간은 딴 게 없습니다. 요게 시간이에요, 요게. 요게 요게 지금 몇 시입니까? 뭐야, 자축이면 진성이요? 이따 이쪽 이쪽 잘 구분 못했는데, 어쨌든 간에 이쪽으로 놓고 보면은 자축이면 진이니까, 뭡니까? 이걸 한 몇 시, 인시 정도 되죠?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요거 가지고 시간을 보고 요 모양 가지고 계절을 봅니다. 북수성. 그러니까 북수성 하나만 보면은 시간 계절을 다 알 수 있었던 거예요. 이게 우리, 그러니까 옛날에는 사실 이게 필요 없어요. 우리 이거보다 시계는 우리가 만든 거고요, 인위적으로. 시계보다 이것이 훨씬 적게 본다는 거죠. 왜? 아, 자연적인 시계인데, 정확한 거죠. 저녁에 보면 지금 몇 시, 지금은 봄, 가을, 정확히 동서남북 위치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 이거가 전쟁도 하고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거 보고 다 행해냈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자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하늘에 있는 그 나침반이에요, 사실은 이게. 그래서 뭐냐면, 이게 하루에 한 바퀴 돌지, 이게 북두성에 있으면 하루에 한 바퀴씩 이렇게 돌았어요, 이렇게. 돌고, 이것이 북두성이 돌지만은 세상은 다 이렇게 돌 거 아닙니까? 우리 저 지구의 중심을 봤을 때. 이게 운기학 설정입니다. 이게 운기학 설정인데, 만약에 이게 설정이 돼 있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운기책도 보면은, 운기 7편 아닙니까? 왜 7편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란 말입니다. 그래서 운기 7편입니다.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북수의 움직임은 아까 있는 천동설입니다. 분명히 천동설의 이 원리와 틀어가지고 그대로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가지고 움직임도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조그맣게 움직이고 나중에는 확장돼 커지지 않습니까? 실제 운기 보면 뭐가 어려운 거냐면은, 운기 보면요, 다른 책 같으면은 여기다가 만약에 무슨 변화, 아까 썼으면은 뭐 내용들을 쭉 쓸 거 아닙니까? 네? 근데 운기학은 어떻게 되냐면요, 변화, 그리고 한 줄 딱 써놓고 다음에 없어요. 그러다가 저 뒤에 가면은 또 변화 이래가지고 또 몇 마디 하고 저 뒤에 가면 또 변화 해가지고 더 많은 얘기를 하고 막 한마디 해놓고 여기저기 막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남들이 볼 때는 처음에 보면은 뭐 책이 이래, 어수선한 거죠. 한 군데 있는 게 아니고 그 내용을 여기 저기 있고 막 어수선해놨다고요. 그러니까 뭐 이래 이러고 지워다닌단 말이에요. 근데 물론 저도 그랬죠, 처음에는. 근데 가만히 보면은 구조가 이 구조로 해놓은 거예요. 왜? 처음에 운기학에 보면은 1편이 천원기대론인데요. 제목이 하늘의 원리 천원기대론입니다. 이런 기술할 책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책으로 지금 저희 책으로 보면 두 페이지밖에 없어요. 두 장만 나오면 끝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요거밖에 없어요. 내용이 두 장인데요. 그리고 다음에는 한 4장 정도. 다음에는 8장 정도. 다음에는 16장. 다음에는 32장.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운기 7편이지만 갈수록 되는 거죠. 그래서 뒤에 두 개가, 뒤에 두 편이 이 앞에 있는 나머지 다섯 편보다 더 많습니다. 내용이. 왜? 왜 이렇게 설정이 왜 이렇게 됐냐? 이거예요, 바로. 그리고 실제로 보면은 맨 앞에 천원기대로는 앞에 설정만 하고 갔어요? 없어요. 그리고 갈수록 이걸 다시 구현해서 다시 설명하고 확장해서 설명합니다. 얼마나 멋있어요?
이게 운기 7편 구조예요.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증명했냐면 우리 운기 7편이지만 여기 두 편이 더 붙었습니다. 운기 7편에. 아시다시피 북두 칠성 하면 요 별을 보면 일곱 번째 별에 별이 또 하나 칠이 붙어 있습니다. 여기 하나. 이게 자세히 보시면 쌍별이에요. 예. 지금도 보면 쌍별이에요, 보면은. 근데 우리는, 근데 그거를 신기한 것이, 우리는 칠성이라고 봤다 이거예요. 근데 서양에서도 그거를 어떻게 8개라고 안 하고 7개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또 하나 별은 시저 별이라고 그런 데입니다. 왜냐면 옛날에 시저가 그 장교를 뽑을 때 그 별을 있는 거를 못 보면은 장교로 또 탈락을 시켰대요. 그러니까 옛날에도 보면은 시저 시대만 해도 8개인지 알았다는 얘기예요. 근데 왜 서양 애들은 북두 팔성이라고 부르고 북두 칠성을 불렀는지 나도 그때 이해가 안 되는데 어쨌든 간에 동일한 보고 있어요. 서양 동양이. 기가 막히게 보고 있습니다. 분명히 별이 8개인데 서로 7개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설정을. 근데 여기 별이 쌍별인데 요 쌍별 사이에 또 별이 또 하나 있다는 거죠. 예, 그거는 이제 때가 되면 보이고 때가 되면 안 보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게 이제 생명을 주관한다는 거죠. 그리고 뭐, 그 삼국지에 보면은 나중에 성이 끝날 때 보면은 제갈금이 자기 그 생명을 연장시키려고 별을 보고 기도를 하셨습니까? 하는 그 별이 바로 이겁니다. 생명을 관장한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제목이 여기 두 개가 더 있습니다. 두 개가 더 있는데 뭐냐면은 하나가 외보성이고요. 하나가 내필성입니다. 별 이름이. 그래서 보필입니다. 보필. 일곱 개를 보필하는 성. 하나 밖에서 내. 그리고 운기 10편도요. 두 개가 되는데 하나는 밖에 있는 겁니다. 밖에 있어 침 놓는 거잖아요. 그 하나가 자보편이고요. 자배편이고 하나가 아까 같이 이 생명을 관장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이것이 제목이 본문편입니다. 병에 대한 본병을 다루죠. 그래서 만약에 이 이슈 그대로 돼 있으면요. 아까 얘기한 대로. 그러면은 요 안 보이는 별이 이 지금 이 내필성이라는 본문편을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여기에 대해서 어때요? 생사에 대한 얘기가 나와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가지고 이런 생각을 해서 만약에 정말 이거 땄으면은 분명히 생사에 대한 얘기 있다. 뒤져보니까 이 본문편에 막 끝나는 말이 이겁니다. 이걸로 끝납니다. 끝나는 말이. 생사에 대한 얘기로 끝납니다. 얼마나 멋있어요. 멋있죠? 이거 그대로 따라갔어요. 어쨌든 간에 우리 동양학은요, 이 북두칠성의 큰 이치를 보고 이거에 따라서 그 책 구조라든지 모든 걸 다 만들어 놓은 겁니다. 운기책에. 이거 얼마나 멋있어요. 논리는 어때, 뭐 두 번째 문제고, 일단은. 설정 자체가. 서양이 그런 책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책은 어디서 나왔냐. 아까 이제 과학하고 우수하다는 건요. 과학은 수에서 나왔어요. 수에서. 수는 문제가 있습니다. 분명히 어디나 과학이 부딪힌다. 왜? 수는 아까 0 곱하기 뭐 32, 뭐 아무리 못해도 0으로 다 하면 다 쉽게 우리 말하면 고춧가루죠. 네?
아무리 못해도 0으로 하면 다 제로가 나오잖아요. 예, 고춧가루 개념에 대한 그 개념이 없어요. 그래서 과학은 무너진다. 분명히 어딘다는. 예. 이 부분은 이 무라든지 이 과학의 한계입니다. 그리고 물론 일로 가고 있어요, 현재 과학이. 그래서 요새 말고 그냥 과학 말고 신과학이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신과학에서는 어떻게 보면 뭐 신도 인정하고 뭐 이상한 거 막 동양 막 인정하고 나오잖아요. 그게 왜냐면은 그쪽 설명이 안 되니까. 당연히 자기네들 생존의 몸부림이에요. 생존의 몸부림인데 제가 볼 때는 것은 생존의 몸부림이지만은 크게 보면 뭐예요? 자구책이죠. 걔도 이미 과학 버렸어요. 이미 과학의 출발을 버리고 가는 겁니다. 이미 걔를 방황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 방황을 어디서 찾냐? 내가 볼 때는 다 동양에서 찾고 있어요. 근본 동양에서. 왜? 자기네들이 찾는 것보다는 동양에서 있는 걸 갖다가 공부해가지고 빼내는 게 빠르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한 사람, 그걸 알아내는 사람이 성공해가지고 또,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금 동양학을 하고 있지만은 저는 이걸 과학을 표현할 수 있는 모릅니다, 방법을. 그리고 저는 잘 모르고 또 제가 얘기한다고 해서 또 인정도 안 할 거고. 그런데 제가 지금 하는 걸 자체를 과학하시는 분들이 듣고 어디서 소스를 얻어서.